자, 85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항함수 fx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때 f1은 5일 때 f2의 값을 구하랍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조건 3개를 알려주는 거예요. 가조건, 나조건, 그리고 f1이 5라는 거. 자, 우선 가조건으로 가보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분모가 무한대로 갑니다. 근데 0이라는 극한값이 존재하니까 이 분자인 fx는 3차보다 낮은 차수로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 fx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로 표현하겠습니다. 1차일 수도 있고 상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a가 0이 아니라는 가정은 제외해야 돼요. a가 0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를 가지고 이제 나조건으로 갈 건데 거슬리는 게 있어요. x분의 1. 그래서 얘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t는 0으로 간다로 바뀌죠. 그래서 limit t가 0으로 갈 때, 자, x분의 1이 t니까 x는 또다시 t분의 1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x 대신에 t분의 1 대입하시고 fx분의 1은 ft가 되겠죠. 얘가 3. 그러면 분모 0으로 가니까 3이라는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분자도 마찬가지 0으로 가야 하죠. 맞아요. 이때 다항함수 fx라고 했으니까 ft도 다항함수고요. 결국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으니까 그냥 f0가 0이라고 하겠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자, 요거 헷갈리니까 그냥 x로 바꿀게요. 문자. 상관없죠. 자, 그럼 fx를 내가 지금부터 쓸 건데 f0가 0이었으니까 c는 0이었고 fx 대신에 얘를 대입해서 x로 묶을 거예요. 요렇게. 이때 x끼리 약분되고 x에 0 집어넣으면 b가 나오고 얘가 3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또다시 fx를 다시 ax제곱 b 대신에 3 대입해주고 f1이 5라는 조건 마지막으로 써주면 f1은 a 플러스 3이 되고 얘가 5, a는 2가 나와주죠. 자, 이제 끝났어요. fx는 2x제곱 플러스 3x인데 결국 f2라는 건 8 플러스 6이 되면서 14라는 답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